언니, 백만 원으로 갈 수 있는 나라가 어디예요?
에? 갑분 백? 백만 원이 왜 여기서 나와? 있어?
아니.
설마 그냥 알아보러 오신 거예요? 아무 대책 없이?
아니요, 완전 대책이 있거든요.
퇴근 시간 다 됐는데.
돈은 어디서 구하게?
이천십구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 상금이 백만 원이거든.
그건 대상 상금이잖아.
얘들 뭐 하자는 거야?
언니, 언니, 오십만 원으로 갈 수 있는 나라도 있어요?
아, 오십만 원이요. 휴양지의 베스트셀러 필리핀 세부, 먹방 여행지의 성지로 불리는 대만 타이페이 등 특가항공 등을 잘만 활용하면 갈 수 있는 곳이 아주 많습니다.
너 또 오십만 원은 어디서 구하게?
블러썸 청소년 영상제 최우수상 상금이 오십만 원이거든.
이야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대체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가 뭔가요?
알려주면 여행지 더 알려주실 거예요?
그럴게요.
싫은데요? 안 알려줄 건데.
아, 신이시여.
제가 알려드릴게요.
와, 이 훈남 오빠는 누구?
이천십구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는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마련된 특별한 영상제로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따돌림, 신체폭력, 언어폭력, 사이버폭력 등 다양한 학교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 청소년 여러분들의 지혜를 담아 제작된 영상을 응모해주시면 풍부한 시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
와, 완전 대박. 나도 참여해야지.
야, 안 돼. 상금 내 거란 말이야.
이천십구 블러썸 청소년 영상제는 SK브로드밴드, 연세대, 경찰청과 함께합니다.